<laughs> 내 물건 어딨어?
음, 해마, 해마, 왜 우느냐?
아, 물속에 제 물건을 빠뜨려서요.
오호, 큰일이구나. 혹시 이 책이 네 책이냐?
아니요, 제 건 좀 더 크고 반짝반짝해요.
아니야. 아, 그래? 그러면 이 양동이를 빠뜨렸느냐?
이거 아니에요. 내 황금삽 달라고.
황금삽? 야, 이거 맞아?
이게 바로 제 거이십니다. 나를 따라라 황금삽아. 둥땅당당 둥땅당당. 지난 십일월 십일 국방부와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공이일 황금삽 셰프 어워즈가 드디어 개최됐습니다. 작년에도 물강 언니가 소개해드린 황금삽 셰프 어워즈가 올해에도 열렸습니다. 좀 더 창의적인 급식 메뉴를 개발하고 보급하기 위해 조리병들 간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나눌 수 있는 대회가 펼쳐졌는데요. 육해공 해병대에서 출전한 팀은 총 열네 팀, 그중 심사를 거쳐 육군 네 팀, 공군 두 팀, 해군과 해병대에서 각 일 팀씩 총 여덟 팀이 본선에 올라갔답니다. 저마다 부대에서 나 요리 좀 해 한다는 쟁쟁한 실력자들이라는데요. 어떤 음식들을 준비했을지 궁금하시죠? 궁금하다고요? 궁금하면 어머간! <laughs> 본선에서는 메인 요리 경연과 이벤트 요리 경연 두 가지 부문으로 진행됐는데요. 여기서 메인 요리 경연은 두 개의 주제로 나뉩니다. 식재료 제한이 없는 일품 요리인 자유 메뉴, 그리고 채소와 곡물을 사용한 채식 메뉴를 각각 오십오 분간 조리해서 메뉴별로 이십 인분씩 출품해야 합니다.
지금 자유 메뉴로 준비하고 있는 거는 제주 덮밥입니다. 제주도에서 많이 먹고 있는 멜젓 소스와 삼겹살과 그리고 제주 톳, 그리고 제주 청귤차까지 곁들인 제주도의 향기를 느낄 수 있게끔 준비한 메뉴입니다.
저희는 중화풍 치킨 샐러드를 준비했습니다. 군 급식에 바로 적용될 수 있도록 재료를 선정했습니다.
닭갈비 쭈꾸미 준비했는데 닭하고 쭈꾸미가 상당히 잘 어울리고 깻잎하고 쌈무에다가 와사비 마요 소스를 넣어서 창의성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잘 안 먹는 가지랑 이런 것들 입에 맞출 수 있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양식으로 타코를 이제 생각하게 됐습니다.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채소를 튀겨서 채소와 밥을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채소 텐동을 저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완두콩 곤드레 비빔밥과 복분자 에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이 비빔밥의 의미가 어, 각 재료들이 모두 한데 어우러져서 소통과 화합을 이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채식 메뉴로도 비빔밥이 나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봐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벤트 요리 경연에서는 준비된 케이크빵에 설탕 공예, 크림 장식, 견과류, 과일 등 여러 종류의 재료를 활용하여 다양한 모양으로 케이크를 꾸미는 것인데요. 곧바로 현장 투표로 순위를 매겼답니다. 일 등 팀에게는 소정의 가산점이 부여됐다고 합니다. 심사위원은 요리연구가 정호균, 요리 유튜버 요리왕 비룡, 장병평가단, 일반 국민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팀은 과연 누구일까요? 감독님, 저랑 내기하실래요? 누가 일 등 했을지? 이거, 이거 걸어야죠, 이거. <laughs>
이러다 다 죽어.
정답은 본선에 진출한 여덟 개 팀 모두에게 심사 결과에 따라 세 개의 부처 장관상과 각 군 참모총장상 등 상장과 상금이 수여됐다고 합니다. 국방부 장관상, 육군 제오 군단 스마트 쿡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해군 작정사령부 식구, 해양수산부 장관상, 육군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의 히어로즈, 육군 참모총장상, 공군 제십일 전투비행단 이글이글, 해군 참모총장상, 해병대 제이 사단 황홀한 상륙, 공군 참모총장상, 공군 교육사령부 배사불채, 해병대 사령관상, 육군 제이십칠 보병사단 이기자 식당, 육군 군수사령관상, 육군 제십칠 보병사단 요리왕 육공이 비룡. 와우! 축하드려요!
다 준 거야?
네, 피디님의 성모가지. 이번 대회에 출품된 메뉴들은 군 급식 요리책으로 재탄생해 야전 취사장에 배포될 예정이랍니다. 군 급식의 새로운 메뉴도 도입되고 장병들의 만족도도 높아지겠죠.
저 혼자만 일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은 동기나 후임, 선임들과 이제 같이 일하다서 좀 많이 그는 힘든 날이어도 그런 걸 좀 많이 버텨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대회와 좋은 기회 갖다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항상 어떠한 상황에서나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황금삽 셰프 어워즈 참가팀들이 대회 준비 기간부터 본선 경연까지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 과정을 담은 다큐멘터리도 곧 방송된다고 합니다. 꼭 시청해야겠어요.
어디서?
국방티비가 아니라 케이비에스, 비에스, 비에스 한국방송.